안녕하세요 겜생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오늘은 강림 이벤트 스테이지 오카메와 아기를 달려보겠습니다. 클리어 방법은 여러가지가 있는데 저는 중기캣 50렙에다가 본능, 초데미지, 공격력, 체력을 풀로 올려준 걸 가져갔습니다. 이게 아니라도 다른 유닛 가져가도 충분히 클리어 가능하니 걱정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이거를 사용했습니다. 그럼 빠르게 달려봅시다. Go go go! 냥콤보는 연구력 소 플러스 소 플러스 소, 대포는 기본 대포를 가져갔고요. 여기서 중요한 캐릭은 중기캣만 있으면 되겠어요. 농담이 아니라 정말 중기캣 1K로 클리어 가능한 곳이에요. 만약에 중기캣 본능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연활이나 대광섬 또는 빨적과 검적 대항 유닛을 챙겨와서 싸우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스의 스펙은 다음과 같고 속성은 검은적과 빨간적 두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지 안 걸리는 보스라서 정지 매즈 캐릭 가져와도 소용이 없고요. 당연하겠지만 대포도 천둥포로 정지 안 걸립니다. 주의할 건 이 정도가 되겠고요. 본능이 되어 있는 중기캣 1K로 클리어가 가능하겠냐고 생각되지만 너무나 쉽게 <laughs> 클리어 가능합니다. 본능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나중을 위해서 중기캣 조금씩 투자를 해주세요. 후반에도 가끔씩 사용합니다. 나머지는 성부로 끝내면 되겠고요. EX 스테이지 베이비 페이크 초극난도로 넘어갑시다. 두 번째 스테이지도 어렵지 않지만 조금 더 주의할 것이 있네요. 여기서는 강무가 있으면 매우 쉽게 클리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주의할 것은 성을 치면 보스가 등장하는데 초반에 너무 빠르게 알파카 때려버리면 성 뒤로 넘어가서 잘못하면 보스가 등장합니다. 알파카를 조금 더 땡겨서 싸워주시면 좋아요. 초반에 이 정도만 주의하면 되니까 알파카부터 잡아봅시다. 중기캣 보내면서 잡아도 충분히 잡을 수 있고요. 알파카 체력이 다 떨어지면 한번 살아남는다가 발동되는데 이때 대포를 쏴서 잡으셔도 됩니다. 아무튼 편하게 잡았다고 치고 성을 치면 보스 등장! 미스터 엔젤을 이용할 건데 타이밍 안 맞아서 미스터 엔젤을 잡아버렸다면 볼더를 이용해서 다음 미스터 엔젤이 등장할 때까지 타이밍 맞춰주시면 됩니다. 대략 미스터 엔젤이 성을 치게 놔두고 보스가 이 정도 다가오면 바로 강무 뽑아서 때리면 끝! 이렇게 해주면 안정적으로 때릴 수 있는데 가끔 도중에 풀릴 때가 있더라고요. 그것만 없다면 이대로 클리어하게 됩니다. 나머지는 뭐 별거 없으니까 배속을 조금 올려서 보스를 아주 쉽게 잡게 되고 그 후에는 모든 유닛 뽑아서 밀고 올라가면 이번 스테이지도 무난하게 클리어하게 됩니다. 중기캣이 본능이 되어 있지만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주시고 본능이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은 다른 유닛 사용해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영상은 참고만 해서 싸우면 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고스트 마스크님이 보내주신 팬아뚜입니다. 제목은 썬더잭과 경로의 일진이 서로 무다무다무다무다를 <laughs> 시전하는 모습입니다. 와, 이거 조조가 생각나는 멋진 팬아트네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아무래도 스탠드를 사용하는 일진이 조금 유리할 것 같기도 한데 궁금하네요. 그리고 여기 싸움 구경을 하는 냥코들과 겜생돋보기. <laughs> 역시 싸움 구경은 팝콘 각이 있죠. 재미난 팬아트 감사합니다. 뚜뚱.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